저는 오랫동안 디자이너로 활동을 했었고 디자이너 활동을 하면서도 문화예술에 관해서는 항상 관심이 있었습니다. 이번에 집현전 프로그램에는 그 실습 프로그램도 함께 접목되어 있어서 제가 더 발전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문화예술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한 사고를 하게 되었고요. 특히나 이 문화기획자로서의 어떤 기획서 작성이라든지 혹은 그 문화를 바라보는 시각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제가 그림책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이걸 조금 발판 삼아서 도서가 바탕이 되고 그 여러 문화예술 장르들이 서로 결합한 형태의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진행해보고 싶어요. 근데 이게 조금 더 확장돼서 창업으로까지 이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여기서 잘 배워가지고 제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문화예술 기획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싶은 분들은 적극적으로 세종시 문화예술교육기획자 과정에 참여하시기를 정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
3기 분들은 훨씬 더 이렇게 많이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오셨고 문화적인 아이디어나 뭐 기획자적인 그런 역량도 충분하신 분들이 오셔서 훨씬 더 좋았던 것 같고 이게 오히려 제가 더 많이 배웠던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현장에서 직접 뵙고 친구같이 앞으로도 계속 만나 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
자기 기획에 대해서 책임을 짓고 그 기획이 빛날 수 있도록 사회에 적용되길 원하고 있습니다.
3기 문화기획자분들 화이팅!
문화집현전 화이팅!
도전하십시오.
문화집현전 화이팅!